뒷면을 만들기 전에 잠깐 저는 이거 스마일 방석으로 만들고 싶어서 표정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까만 색깔 양말목을 <laughs> 준비하셔서 두 번 감으세요. 그리고 눈이 있으면 좋을 위치를 찾아서 이렇게 두 번 감은 걸 쏙 넣어주세요. 눈이 이거 하나만 달면 좀 작아서요. 여기 끝에 뒤집어서 또 제 손가락을 넣고 위에서도 이 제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한 고리에 얘들이 지금 고정되게 하고요. 또 두 번 감은 양말목을 준비하셔서 이 고리, 이 고리 다 통과하게 넣어주시면 돼요. 제 손가락을 빼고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도 두 번 감은 양말목을 쏙 넣어주시고 여기에 방금 넣어준 양말목을 통과, 뒤집어서 밑에 있는 고리에 위에 있는 고리를 쏙 넣어주시고요. 이 고리랑 이 고리를 노란색 양말목으로 통과시켜 줄 거예요. 통과해서 그 윗구멍에 쏙, 두 고리 다 뒤로 쏙 뒤집어서 이 고리에 한 고리 쏙, 뒤집어서 한 고리에 한 고리를 넣고 쭉 당겨주세요. 지금 눈이 하나 달렸죠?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달게요. 이게 지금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눈이 있으면 좋을 위치에 넣고 그 바로 위에 또 다른 양말목 하나를 준비해서 두 번 감은 양말목을 쏙 바로 윗 고리에 얘를 넣어서 뒤집어서도 아래 있는 고리가 위에 있는 고리를 통과하도록 이렇게 하고 노란색 양말목 하나를 더 준비하셔서 여기 쏙 집어넣고 이 두 고리 다 또 한 고리 위에 쏙 집어넣어서 뒤집으면 이 고리에 노란 고리 넣고 한 고리 한 고리 집어넣어서 쭉 당겨라.
이렇게 눈이 달렸죠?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입도 달아주시면 됩니다. 입이 있으면 좋을 위치에 고리 걸어주시고 밑에 또 고리 걸어주시고 한 번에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지금 다 그냥 일단 꽂아놓고 한 번에 걸려고 그러거든요. 일단 여기까지 연결해보고 모자라면 좀 더 연결해줄게요. 위에 있는 첫 고리에 앞에 있는 고리 넣어주시고 반대편에도 똑같아요. 처음 시작한 고리를 앞에 고리를 탁 통과해주고 이 고리에 또 앞에 거 통과해주고 하고 통과하고. 이해되시려나요? 이게 지금 너무 까매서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앞에 걸 잡아서 통과해주고 그 고리에 손가락 걸어놓고 뒤집어서 얘를 또 여기 통과해주고 또 앞에 거 통과하고 뒤집어서 또 통과해주고. 자, 마지막 것까지 연결해 주었습니다. 자, 세워서 봤을 때 하나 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하나 더.
해주면 이제 스마일 됐죠? 그러면 또 노란색 양말목 준비하셔서 여기 고리에 통과하고 노란색 두 고리 다 바로 위 고리에 쏙 넣어주셔서 이 뒤에 마지막 남은 고리에 넣고 한 고리 한 고리 넣고 쭉 당겨주시기. 얘는 감춰주셔도 되는데 어차피 여기는 안쪽 면이에요. 두 겹으로 만든다 그랬죠? 안쪽 면이라서 사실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렇게 스마일 얼굴을 완성했습니다. 제가 두 겹이라고 했으니까 두 겹도 시작해 봐야겠죠? 뒤집어서 보시면 이렇게 안에 아까 안쪽 고리에만 걸어가지고 이렇게 양말목을 또 걸 수 있게 이렇게 원 보이시나요? 심지어 그 첫 코도 표시해놨습니다. 총 24코가 될 거예요. 노란색 양말목이 이거 완성할 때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있는 걸로 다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 할 거는 하나 하나 둘, 하나 하나 둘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. 왜냐면 저희가 여기 아까 처음에 중심목에 8개 걸었고 2개씩 걸었고 한 1, 2, 1, 2, 1, 2 패턴으로 걸고 그 다음 1, 1, 2 걸어줘야 할 때 안쪽에만 걸어줬기 때문에 이제 바깥쪽에 걸어줄 건데요. 제가 이렇게 아까 표시해 놓은 거 빼지 말라고 한 이유가 이거였어요. 이 동그라미의 양말목을 1, 1, 2, 1, 1, 2 걸어줄 거예요. 근데 여기가 동그라미가 안쪽부터 시작해서 살짝 엇나가 있죠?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어디가 시작인지 모르면 먼저 세어보세요. 여기 안쪽부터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될까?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될까? 헷갈리면 세어보시면 돼요. 저는 왠지 여긴 것 같거든요. 그러면 1, 1, 2, 8번 패턴이잖아요. 1, 1, 2, 1, 1, 2, 1, 1, 2, 1, 1, 2, 1, 1, 2, 1, 1, 2, 1, 1, 2 하면 딱 8번 되네요. 그러면 여기가 아니라 이 코 걸려있는 바로 옆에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. 여기가 아까 바깥쪽 두 줄이었는데 이젠 또 안쪽이 됐죠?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순서대로 1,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있는 여기 따라가는 거예요. 1, 1, 1, 1, 2, 1, 1, 2, 1, 1, 2, 1, 1, 2, 1, 1, 2, 1, 1, 2, 1, 1, 2. 자, 그 다음 단은요. 여기부터 다 잡아서 거는 건데요. 아까랑 똑같이 코 늘려가면 돼요. 이번에는 1, 1, 1, 2, 1, 1, 1, 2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다 잡아서요. 1 하고 첫 코 표시해놓고 1, 1, 2, 저처럼 세는 게 헷갈리면 1, 2, 3, 2개, 또 1, 여기 다 거는 거예요. 2, 3, 2개, 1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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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, 3, 2개. 자, 그 다음 단은 한 개씩 4개 하고 2개, 한 개씩 4개 하고 2개겠죠? 계속 똑같이 가는 거예요. 하나, 초코 표시하고, 둘, 셋, 넷, 2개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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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, 2개. 이게 다 이 색으로 하면 좋은데 지금 노란색 양말목이 모자라요. 모자라서 남은 것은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. 저는 색이 <laughs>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 바꾸는 거예요. 이번에는 한 개씩 5개 하고 2개죠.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둘. 여기 색깔이 바뀌어도 어차피 여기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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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둘. 다음 단은 한 개씩 6번 하고 둘, 한 개씩 6번 하고 둘입니다. 하나, 이게 마지막 단이에요. 첫 코 표시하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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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둘. 이렇게 앞뒤를 다 떠주었습니다. 옆으로 봤을 땐 두 줄이고요. 여기 가운데만 한 겹, 여기 끝에 가면 두 겹. 그래서 앉았을 때도 엄청 안정감 있게 앉아집니다. 여기는 아까 마무리했던 양말목이랑 그냥 이 안에 넣어서 같이 떠주면 됩니다. 제가 지금 너무 아쉬운 게 이 노란색이 좀 더 있으면 노란색으로 마무리를 하면 완전한 스마일이 되는데 지금 색을 바꿔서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자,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이렇게 안쪽 두 줄, 안쪽 두 줄만 잡아서 양말목을 걸 거예요. 이렇게 모든 코에 하나씩 걸 거예요. 얘네는 처음이기 때문에 그냥 통과해주세요. 양말목 하나에. 그 다음 안쪽 두 줄, 안쪽 두 줄 잡고 양말목 걸고 통과. 안쪽 두 줄, 안쪽 두 줄 잡아서 양말목 걸고 통과. 안쪽 두 줄, 안쪽 두 줄 잡아서 양말목 걸고 통과. 이렇게 쭉 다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안쪽 두 줄 잡고 통과. 안쪽 두 줄, 안쪽 두 줄 잡아서 통과. 끝을 무늬 넣고 싶으신 분들은 무늬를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
자, 이렇게 한 바퀴 다 둘러주었습니다. 겉에 두른 양말목이 약간 널널한 거라서 약간 이렇게 우는 게 보이긴 하지만 마음에 듭니다. 끝도 노란색이었다면 더 예뻤겠지만 어쩔 수 없이 파란색으로 해주었습니다. 끝도 노란색으로 할 거면 안쪽 두 줄만 잡지 말고 아예 다 모든 코를 다 잡고 반대편도 모든 코를 다 잡아서 만들면 더 예쁘게 됩니다. 마무리할게요. 양말목 하나에 마지막 고리랑 그 앞에 고리 걸어주시고 뒤쪽 방향에서 당겨주세요. 그리고 안 보이게 감춰주시면 됩니다. 안 감춰도 되고 아예 안쪽으로 그냥 넣어주셔도 됩니다. 이게 저는 지금 양말목이 부족했지만 앞뒤를 다 표정 있게 만들어주셔도 됩니다. 제가 가운데는 왜 1단, 밖에는 2단, 그러니까 밖에는 두 겹, 가운데는 한 겹으로 만들었냐면요. 가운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간 게 훨씬 앉았을 때 안정적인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, 아주 긴 영상이었죠? 두꺼운 방석을 요청해주신 분들이 있었는데 휴대폰 용량 때문에 이제야 찍게 된 거 굉장히 <laughs> 죄송스럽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